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은혜와 축복 찬양 메시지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육신은 인간의 조상인 아담에게, 아담에게 물려받은 타락한 죄악된 본성을 의미하는데, 아담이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사랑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죄를 범하여서 정녕 죽게 된 것 같이 죄악된 본능에 따라 탐욕과 정욕을 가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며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에 이르러 반드시 죽게 되는데, 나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하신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신 주님으로 믿고 영접한 나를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할 수 있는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의 영생하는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고 내 안에 영원히 내주하시는 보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되고 의로운 삶을 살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주 예수를 믿는 자에게도 두 가지의 인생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반드시 불신자와 비슷하게 생로병사, 결국 태어나고 나이 들고 병들어 죽게 되는, 반드시 죽어가는 인생의 길이 있고, 또 하나는 영원히 잘 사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여기서 너희는 로마 교인들을 말하고 있어요. 로마 교회의 성도들, 불신자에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너희도, 불신자뿐만 아니라 너희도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여기서 육신이란 것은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타락한 본성인데, 불신자는 아예 이 본능 자체가 죄악된 본능이기 때문에 죄를 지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믿는 사람은 두 가지의 삶의 기질이 있지요. 하나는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타락한 본능이 남아있는 죄악된 기질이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서 본능 자체는 바뀌었지만 아직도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기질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을 거역해서 범죄하고 결국 선악을 알게 나무의 열매를 먹어서 반드시 죽게 된 것처럼 육신의 기질을 따라 살게 되면은 불신자뿐만 아니라 믿는 사람도 남아있는 그 죄악된 기질로 인하여서 욕심을 피게 되고, 욕심을 부리면은 욕심이 잉태한지 죄를 낳게 되고, 죄를 낳게 되면 죄가 장성케 되어서 반드시 그는 죽게 됩니다.
그래서 아담이 죽은 것처럼 그는 죽게 되고 죽어가는 과정에서 바로 병들게 됩니다. 여러 가지 재앙을 당하게 됩니다. 또 가난과 궁핍도 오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죽어서 구원받았다 하더라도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될 수밖에 없고, 그가 거듭나지 않아서 외식적인 종교인 생활을 했다 그러면은 결국 그는 죽어서 영원한 지옥에 가서 제 형벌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반드시 죽게 되는, 교인이라 하더라도 믿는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죽게 되는 참으로 어둡고 불행한 인생의 길입니다. 그렇지만 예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 처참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 우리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우리의 있는 모든 죄가 씻겨졌고 우리 심령이 깨끗하게 되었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여서 거듭나게 했습니다. 본능 자체가 바뀌어지게 했죠. 그래서 이제는 참으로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처럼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예수님 형상을 본받는, 예수님처럼 깨끗하고 거룩하며 온유하고 사랑하면서 순종하며 살게끔 만들게끔 우리의 본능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영원히 내주하십니다. 이제는 육신의 기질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께서 이끄신 대로 살아가게 되면은 바로 죽은 자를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이 성령께서 우리의 죽을 몸을 영원히 잘 살게 만듭니다. 여러 가지 질병을 떠나가고 예수님 채찍에 맞음으로 낫게 되었기 때문에 신성 건강을 누립니다. 불안, 염려, 근심은 사라지고 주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 예수는 참 평화를 이루셨기 때문에 이제는 평강이 넘치는, 의와 평강, 희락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가난과 궁핍은 사라지고 로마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처럼 예수님이 가난케 됨으로 우리를 부유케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늘 부유를 완성하셨습니다. 성령 이끄심을 따라 살면 이제는 부유하고 넉넉한 삶을 살아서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베풀며 하나님께도 기쁘게 잘 드리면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의지를 건들지 않습니다. 내가 말씀을 받고 성령 이끄심을 따라서 성령님 나를 다스리시고 이끌어주세요. 예수님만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입니다. 하고 주의 영의 인도를 받고 살아가게 되면은 영원히 잘 살아서 부유가 넘치고 건강이 넘치고 평안이 넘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변 사람들 살려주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절대로 우리는 불행한 길로 가지 맙시다. 육신의 기질을 쳐서 복종시킵시다. 성령이 다스리게 하십니다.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을 살리고 영원히 잘 되는 길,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항상 임하는 복된 삶이 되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